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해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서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바울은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호송되고 있습니다. 가이사랴를 출발하여 구브로를 지나 무라를 거쳐 그레데 섬의 미항에 도착했습니다. 미항에서 로마로 가는 도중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 천신만고 끝에 이탈리아 남쪽에 있는 섬인 멜리데 섬에 도착했습니다. 주께서 도우시어 바울과 일행 276명은 모두 다 구조되었습니다. 멜리데 원주민들은 바울 일행에게 친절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추운 날씨에 불을 피워 바울 일행을 영접했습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불에 넣자 그 속에 있던 독사가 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었습니다. 원주민들은 바울이 살인자라서 독사에 물려 죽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아무 이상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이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멜리데 추장 보블리오는 바울 일행을 영접해서 3일 동안 잘 대접해 주었습니다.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안수하자 보블리오의 아버지의 병이 나았습니다. 이를 두고 다른 사람들도 바울에게 몰려와서 다 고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바울이 독사에 물려도 하나님은 바울을 살리셨습니다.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로 생사를 헤맬 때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그를 살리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주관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을 통해 병을 고치시고 생명력을 부여하십니다. 믿는 자가 간구할 때, 주의 종이 안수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의 약한 것과 병든 것을 고쳐 주옵소서. 생명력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생명의 주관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